네, 안녕하세요. 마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레드님과 함께 하려는데 저번에 저희가 마이재규씨 집 만드는데 레드묘 <laughs> 만들었는데
오늘 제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벨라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똥을 싸보도록 하죠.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는군요.
제가
예,
지금 마이
지금 레드님이
호랑이님을 키워주
호랑이를 키우는 사육사.
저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조금 키우고 있어요. 저 이거 핵 못하거든요.
유원이가 정말 핵 싫어하고서 이걸 참고로 지웠답니다.
핵.
전략에 소질이 없어서. 맞는 말 아니야? 전략에 소질이 없는 호랑이.
아니, 현대 전략은 잘해.
중국인인 것 같습니다.
아니, 과연 그럴까? 이게 지금 현대야.
왜 내가 중국인이지? 어?
혓바닥.
중국인을 만난 것 같다고요. 저기요?
그러게, 귀를 먹었나?
아니, 지금
아, 미니페카 안 돼요.
잠깐, 잠깐. 우와.
먹을 뻔했네.
레벨이 4레벨이에요.
망할.
마녀 큐큐큐.
정말 코스프레를 못 하시군요.
아이씨.
음치. 오케이, 한 방, 두 방, 아, 두 방밖에.
맞다. 지금 제 옆에 마의 재교님도 계십니다.
그건 방금 말했잖니.
네?
니마.
마이 재규어는 클래시 로얄.
초기화됐습니다.
야, 자이언트를 넣어야지, 이성. 아니, 레드님. 예?
아니요, 전 잘
자이언트 아직 내보내면 안 됩니다. 전략을 모르는 사람아.
할 줄 모르시네요. 역시 레벨이 달라, 레벨이.
예, 저 모릅니다. 저 레벨 엄청 잘 씁니다. 아레나 1입니다, 1.
아레나 1이 자랑거리냐고?
못하는 겁니다. 저 아레나 9입니다.
맞아. 우리 아빠 아레나 11입니다.
발키리다.
이제 곧 떨어지겠네요.
역시 레벨이 다르군요.
뭐 하십니까?
이씨, 창고블린 오두막? 지금 여기서 창고블린 오두막을 쓰는 사람도 있네.
갔다가 그냥 막 내보내는
과연 그럴까? 당신보단 잘해, 이 사람이.
님도 못하시잖아요.
맞아.
거지. 어? 마녀.
아, 미니파카 찔르나요?
설마 설마 설마.
안 찔러.
휴.
어그로 끌었잖니. 아, 배드 죽나요? 아, 발키리 죽나요?
이건 이긴 것 같습니다.
죽었고요.
아씨.
빠볼.
아, 파블이 나오네요. 이건데 이거 어차피 이건 이긴 것 같습니다.
빡볼.
그래요?
네, 이건 이겼어요.
부셔버려! 타워를 갖다가 아주 그냥
과연 그럴까?
아, 이겼네요. 파블. 나머지는 파블로 있어서 끝나고.
큐큐큐.
키키키록이라고 하다가 갑자기 죽습니다.
자오 자이언트.
아, 마구 카드가 없네요. 그러면
아, 찔르나요? 아, 찔르나요? 아, 찔르나요?
괜찮습니다. 여기 어차피 그냥 뚫게 해줄까?
찔르나요? 아, 못 들었습니다.
아씨. 그냥 이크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승리. 승리 승리
승리의 고함.
승리 승리.
아, 두 번만 더 이기면 이제
오, 대한민국. 아!
바보 아닌가?
머리 박았다. 망할. 아, 이 게임 로딩 진짜 존나 오래 걸림.
저는 이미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와 이 카드와 이 카드와 이 카드와
이게 뭐야? 이거 무덤 강부? 이게 그 뭐였더라?
얼음마법사, 무덤, 광부, 통나무 이렇게 전설이 있습니다.
이게 또 그 뭐였더라?
근데 이 얼음마법사가 2레벨이죠. Let's go. 외국인 같은데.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도록.
아, 바로 지는 거 아닌데?
이 사람 개 못합니다. 보지 마세요. 우 누르세요.
저 녀석이 먼저 내보내야지 좀.
정말 못하는
역시 먼저 내보내. 하지만 저 따위는 뭐 아처 타워가 막아주니까 자원트로
플로를 정말 못하는 마의 호랑이. 플로를 정말 못하는 마의 호랑이.
기사 넣고
마이지 그거.
아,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단 잘해.
발키리 넣고 아타 그냥 폭 때려버려.
우.
베드 넣고. 아씨 프린스!
아, 맵 한글.
아씨 프린스 새끼 씨발. 아씨 괜찮아. 나 하나 부쉈다. 팝을 맞아라 맞아라. 오, 맞았어. 괜찮아. 이제 아마 타워가 크라운 타워가 처리해 주겠지. 야야 타워야. 으 다행이다. 아씨 자이언트. 에이씨 안됐다. 그냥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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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야, 나 죽을 것 같아 왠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죽여. 진짜 아슬아슬. 아, 폭탄병. 가라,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이럴 때는 또 이때 베드를 넣어주시고. 아씨, 프린스 새끼. 아씨, what the fuck. 바보.
선생님한테 말할 거임. 그렇게 알아.
졌어요?
죽었네요.
어쭈 시키야 무슨 뜻인 줄 알고는 그런 말을 하는 거니? 유언이 어쨌든 일로 거임. 그렇게 알아. 너는 지옥문에 지금 가고 있는 중이니까.
너 어차피 월요일이잖아.
야, 지금 끝까지.
나 일로.
아,
너
우리 반.
이거까지 이러는 건 너무했다.
어차피 월요일날 있잖아.
어? 너도 막 욕하잖아.
제주도 가잖아.
아!
제주도가 어차피.
아, 뭐 이렇게 충전기가 쓰레기야. 충전이 안 돼.
얘 갈라 놓자.
야, 충전 자체가 안 돼, 이거.
조용히 하고 있으면
이번 한 판만 이기면 됐다.
야, 유연아. 이거 충전기 개쓰레기인데? 아, 이런 망할.
아씨!
띠벌.
아씨, 안 돼! 아, 망했어. 망했디, 망했디, 망했디.
연희님 망하셨습니까?
어.
잘 가세요.
나 망할래. 우리가 네 맵을 말할까?
이.
이티.
야, 말하지 마라 제발. 어?
뭐를 말해?
응? 아,
좀 모르.
뭘?
뭐야? 아씨, 나 불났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뭐야, 그거 어떻게 된 거냐?
그러게.
누가 용암 부었냐?
아니, 안 보였다.
야, 얘 용암 저 아래 있잖아, 근데.
맞아.
아, 누가 용암 부었나 봐. 아씨, 설마 내 맵에 누가 들어온 거 아니야? 테러범이?
아이씨.
짱, 나 싱글이네?
들어갈 수
나 싱글인데? 나 싱글인데? 아, 머리가 아파.
망했네요.
아주 잘 됐군요.
근데 이런 걸 숨었나? 아이씨.
잘 됐다.
다시 고쳐야 되나, 그러면?
아니, 그냥 그대로 파괴하는 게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를 이렇게 파괴시키려면, 단점이 보기가 싫어. 공격하시고 잘못해서 용암에 빠질 수도.
용암을 이렇게 덮고.
너 운이 왜 이렇게 안 좋니?
됐다.
너 운이 정말 불운이다, 요한아.
빨리 빨리.
이거 지면 욕할 것 같다. 안 져, 난 절대로 안 진다고! 나 절대로 안 져.
아레나일한테 지는 아레나크.
자존심 상해. 와.
3크?
드디어 번개 마법 가나요?
아니요, 한 판 더 이겨야 됩니다.
참 호기심이 많군요.
잠깐만.
손요원아.
아 그냥 잠깐만, 나 지금 제한 시간 거의 다 돼가.
3골드 더 필요합니다. 3골드. 자.
나 15분까지 촬영할 수 있거든 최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 판만 더 하죠.
서든데스까지 하면 이거 영상 삭제하는 거 아시겠죠?
썬데스는 절대로 안 갑니다. 지거나 이기거나 둘 중에 한 개를 해야죠.
과연 그럴까요? 빠빠라바라바 빠빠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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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바 빠라바 빠빠라바 빠빠라바 빠빠 빠빠빠 빠빠빠
발키리아 있는데 해골군대를 소환하면 바보를 맞죠? 그냥 이긴 것 같습니다. 발키리에다가 해골군대를 소환하면 바보를 만난 걸 보면.
근데 뭐 이거
이 사람 이거 트로피 누가 올려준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이거 마요랑 유튜브가 아니라 레드 유튜브가 돼버렸는데?
과연 그럴까? 네가 유튜브를 못 찍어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아닙니다. 제가 지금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네.
맞아니.
이거 금방 깨겠네.
그냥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건 이겼네요. 이렇게 경기는 끝나죠. 개꿀. 제 시간 안 될 것 같다고 했죠? 여러분, 이제 번개를 하고 이 판을 끝내도록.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제 이제 아레나 바꿔줘. 오, 세 판만 더 이기면 되죠. 두 판인가? 뚜루루
돈!
3, 2,
한 장.
1.
원, 돈! 나이스!
드디어 번개 마법을 얻었습니다. 세 번째 맙, 세 번째 영웅카드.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Close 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그럼 이만 클래시 로얄 잘 하시고 그럼.